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위메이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자, 오늘 27%까지 이런 어마어마한 급등을 해줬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 투매 자체가 굉장히 말도 안 됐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즉, 요 매물대가 굉장히 약해졌기 때문에 올릴 때도 한 방에 밀어 올릴 수가 있는 건데요. 우선 뭐 때문에 올랐느냐? 그게 먼저 봐야겠죠? 오른 이유는요, 다름 아닌 나이트크로우 글로벌로 흥행하고 미친 듯이 동시 접속자도 늘고 있고, 작년에 국내 출시된 당시 매출만 하더라도 2천억을 넘었었죠. 이번에 흥행을 제대로 한다면 연매출 1조 클럽에도 가입을 시도할 거고요. 또한 이 글로벌 버전이 중요한 건 블록체인 위믹스를 기반으로 토큰 경제를 구성하고 있다. 캐릭터 NFT까지 보여주고 있다고 하니까 제대로 된 위믹스의 하나의 생태계가 또다시 형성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위메이드가 이 바닥에서 첫 상승 나온 원인이 뭐다? 비트코인과 더불어 위믹스의 상승 때문에 이렇게 최근 어마어마한 폭발 상승을 견인했어요. 그러고 있다가 지금 잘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었는데 여기서 장영욱 대표가 지금 사임을 해버렸습니다. 장영욱 대표가 계속해서 지금 위믹스를 사면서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는데 사임을 해버리니까 야, 이거 뭔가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다시 고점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점에서 투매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런데 다시 한번 귀신같이 흥행에는 문제없다라는 사실 때문에 이 뉴스 엮어가지고 다시 한번 물량 잡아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알아둬야 될 거는 세력의 물량 확보를 충분히 많이 하고 있다. 물량을 좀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름대에서도 지금 잘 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주봉 차트, 월봉 차트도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바닥권에서 지금 박스권 쌍바닥 잡아주고 너무나 좋게 지금 상단 박스권 향해 돌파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와중에 물량을 흔들어 제끼면서 가고 있다는 자체가 물량을 모으는 과정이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특히나 이 눌림목 구간이 어떤 눌림목 구간이다. 자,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그 표면을 짚어주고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 잘 지지받아준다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다 소화해주면서 매물대가 얇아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인 뉴스 붙인다면 비트코인 지금 시황도 너무나 좋잖아요. 다시 한번 1억 넘어가지고 1억 5천 뿜어줄 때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있고, 특히 올해는 이러한 상승세를 위해서 더욱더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수급 모양새도 보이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이렇게 외인 기관 쪽에서 지금 사 모으고 금투 쪽에서 사 모읍니다. 특히나 금투 쪽에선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 연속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이러한 상승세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사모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고 팔고 다시 한번 사 모으고 있어요. 그죠? 보험투신도 마찬가지, 기타 법인 고가권에서 매도세 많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매수세 또 들어오고 있고요. 즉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물량을 충분히 매집해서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팔아먹겠다라고 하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 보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죠. 자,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할 게 아니라 위메이드야말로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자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갭 띄우고 밀어버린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음봉이 많잖아요. 그죠? 시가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종가 때 눌림 잡는 이런 습관 들이셔야 추가적인 이런 갭상승도 많이 먹게 되고, 이렇게 바닥권 잘 잡은 다음부터도 이런 미친 상승 같이 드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게 아니고 추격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 손절, 사고 손절, 그죠? 또 사고 손절. 이거 한 세네 번 때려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쳐다보기도 싫어요. 그런데 눌림만 잘 잡으신 분들은 자동적으로 계속해서 수익이 난다. 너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똑같이 매매하는데 패턴만 달리했는데 결과값이 완전히 반대라는 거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림 잘 잡아보셔야겠는데, 제가 그런 눌림 구간 전부 싹 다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그 눌림 구간부터 목표가 조금 더 확률 높은 자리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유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